오늘 영상 그리고 쭉 있었던 영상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를 세팅을 해야지 최종적으로 gaming 노트북 또는 원활한 그래픽 작업이 가능한 노트북이 되는 겁니다. 바로바로 전압 다이어트, undervolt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dervolting이란 무엇이냐? Under, 아래로, bolting, 전압을 아래로, 일정 수준에서 아래로 떨어뜨리는 행위죠. 이 말을 쉽게 좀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전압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가 뭡니까? 식단 조절. 우선 양을 조절하는 거죠. 밥 먹는 걸 조절하는 거예요. 평상시보다 더 적게 먹고, 노트북에서 가장 핵심 부품인 CPU와 GPU는 전압과 전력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그런 핵심 부품이에요. 우리가 집에서 팽팽 놀 때 누워서 밥을 이렇게 막 심하게 먹습니까? 아니죠. 놀 때는 그냥 천천히 밥을 먹거나 간식을 먹거나 이렇게 여유를 즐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CPU도 똑같이 가만히 다른 거 안 하고 아주 라이트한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을 때는 그냥 천천히 전압을 먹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내가 게임을 해야지, 아니면 프로그램 어떤 작업을 해야지 하고 헤비한 프로그램들을 딱 돌려갖고 CPU나 GPU 점유율이 쭉 올라가서 로드율이 막 90%대까지 올라가면은 열심히 뛰고 열심히 일하려고 그만큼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하니까 많이 전압을 먹겠죠. 근데 그 전압을 너무 많이 먹으면은 CPU가 더워져요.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워진 애들을 식혀주려고 쿨러가 장착이 돼 있고 히트 파이프가 돼 있고 이런 쿨링 시스템이 설계가 돼 있는 겁니다. 그렇게 쿨링 시스템이 돌아가도 얘가 적정 온도 이하로 온도가 떨어지지 않으면은 아예 밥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전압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순간적으로 전압을 딱 끊어버려 갖고 온도를 떨어뜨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게임을 막 하고 있다 갑자기 어? 하고 끊기거나 갑자기 프레임 드랍이 빡 떨어지는 거죠. 뭐 실시간 게임에서는 그냥 그런 작업이 완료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이 undervolting이라는 작업이 없으면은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모든 작업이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자, 이렇게 최대한 쉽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셨을지 모르겠는데 질문 있으면 항상 남겨주시고요. 전압 다이어트는 최종적인 작업인 만큼 그만큼 가장 중요하고 지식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모든 이제 복잡한 지식을 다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은 아니잖아요. 중급자 이상의 유저들을 대상으로 가르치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는 최대한 간단하고 복잡한 내용은 조금 축소를 하고 간략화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쉬운 작업이 절대 아니거든요. 이 부분에서도 충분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CPU와 GPU에 가끔은 무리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한 시도를 하시면은 그만큼 CPU와 GPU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보시는 거를 아셔야 돼요. 너무 극한으로 달리시면 안 돼요. 그 부분 꼭 숙지를 하시고 최종 마무리 작업으로 들어가도록 하시죠, 여러분.
자, 인터넷 브라우저를 여시고요. 주소창에 Extreme Tuning, 저 보이시죠? 튜닝 그리고 Utility라고 치시면은 제일 최상단에 인텔 공식 홈페이지가 뜨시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페이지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은 xtu.setup.exe라는 다운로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요거를 눌러주세요. 자, 사용권 계약 동의하시고요. 완료되시면은 클릭. 자, 실행을 하시면은 줄여서 XTU라고 그래요. XTU. 자, agree 누르시고 install. 자, 재부팅 뜨죠? 재부팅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각이 3시입니다. 최소 1시간 반 정도의 분량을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OBS 설정이 참 어렵네요. <laughs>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undervolting 간의 blue screen이 두 번이 발생을 했는데 영상 촬영하던 게 전부 다 불안정한 종료로 인해서 저장이 안 됐어요. 정상적으로 종료가 안 돼서 영상 파일이 다 깨졌습니다. 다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점점 초췌해져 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수염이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또 해야죠. 설치까지 하고 재부팅하고 그러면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은 인텔 Extreme Utility가 깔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실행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시스템 정보창이 System Information이 뜰 겁니다. 지렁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여기 가운데 뭐 영문 엄청나게 막 복잡하게 있고요. 자, 이거는 내 시스템에 대한 여러 가지 하드웨어 정보라든지 이렇게 윈도우에 대한 정보 나와 있습니다. 본인의 시스템에 대해서 정보니까 한번 더 보시고요. 자, 왼쪽에 메뉴 중에서 Advanced Tuning에서 All Controls로 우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면은 경고창이 뜹니다. 팝업 창이. 자, 이거 위험하니까 네가 위험 감수할래? 발생하는 거 네가 다 책임져야 돼. 내 책임 아니야 라는 경고창이 뜨고요. 그래요. 책임 감수하고 한번 구경해 볼게요 하고 동의를 합니다. 자, 들어가면은 또 복잡한 그래프와 수치를 조정할 수 있는 값들이 보입니다. 자, 우리가 전압을 다이어트를 해줘야 돼요. 원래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 기본으로 주던 밥 양을, 전압 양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밥을 좀 더 적게 줘도 얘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지 그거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 전압을 줄여주는 게 다른 값을 보지 마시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오른쪽에서 첫 번째 라인에 있는 Core Voltage Offset이라는 값이 있습니다. 요게 바로 여태까지 말씀드린 undervolting, 즉 전압 다이어트에 관련된 수치예요. 자, 눌러보시면요. 최대 1V죠. 1V가 안 되는 값을 추가적으로 줄 수 있고, 마이너스 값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1V까지 전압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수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전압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값인 0V에서 양수로 가는 게 아니고 음수로 가야겠죠. 빼와야 되니까. 자, 인텔의 i7 9750H 9세대 이 CPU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undervolting을 성공하라고 사용하는 유저들 사이에서 안정적인 모두 다 패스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0.1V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어떤 CPU건 다 먹을 수 있는 값이라고 지금 공식화되어 있는 값입니다. 내 CPU가 좀 더 전압 다이어트를 해도 제 성능을 발휘하면은 이 값보다 더 떨어뜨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값을 해서 먼저 테스트를 하기 전에 오른쪽에 왼쪽에 보시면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탭이 있죠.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CPU만 우리는 테스트를 할 거예요. CPU 테스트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 활성화되죠. 일, 시간, 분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활성화되는 것도 스타트 테스팅이 있죠. 자, 우선은 아무런 값을 변경하지 않고 우리가 테스트를 진행할 거예요. 스트레스 테스트는 말 그대로 얘를 정말 빡세게 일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평평하게 놀고 있잖아요. 보시다시피 CPU utilization, CPU 사용량이 지금 5%, 10%도 안 나오는 값으로 쭉 일을 하고 있죠. 얘를 100%까지 끌어올릴 거예요. 정말 빡세게 일을 시키는 겁니다. 자, 스타트 테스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는 순간 급격하게 갑자기 그래프가 변화가 일어나죠. 보시면 CPU 사용량이 100%를 찍고 있습니다. Package temperature 보시죠. 이게 바로 CPU 코어의 온도입니다. 지금 96도, 막 무지막지한 숫자로 갑자기 뻥뻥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소값이 54도였는데 갑자기 96도로 찍기 시작했어요. 온도도 올라가니까 뭐가 되겠어요? 지금 시끄러운 거 들리시죠? 쿨러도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최대 수치로 RPM으로 최대 회전 속력으로 CPU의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식혀주기 위해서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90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자꾸 뭐가 점등이 되죠. 여기도 뜨고요. 자, 이게 노란색은 경고입니다. 경고. 자, 경고가 뜨는 게 뭐냐? Thermal throttling. 자, CPU의 온도 때문에 throttling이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온도 때문에 부하가 걸려서 자꾸 경고가 떴다가 꺼졌다 하죠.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온도를 강제적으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전압을 끊어버립니다. 밥을 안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온도를 급격하게 한순간 떨어뜨리는 겁니다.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자, CPU 사용량은 100%로 쭉 맥시멈까지 올라가 있죠. 여기서 온도가 뚝 올라갔다가 max를 찍으니까 뚝 떨어지죠. 다시 여기서도 뚝 찍고 바닥을 찍죠. 이 상태가 전압을 끊어버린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강제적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이 코어 clock이 온도가 떨어지는 부분에서 clock이 변화가 발생합니다. 지금 균일한 값이 아닌 잔차가 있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균일하게 돌지 않죠. 이때 순간적으로 렉이 걸리는 거예요. 잠깐 화면이 멈췄다가 갑자기 빨리 감기처럼 후루룩 감기면서 다시 또 게임이 돌아가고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온도 경고창이 뜰 때마다 한 번씩 전압을 끊어버리는 거죠. 뚝 떨어지죠. 또 안정화가 되지 않은 clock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power limit throttling도 경고창이 뜨고 있습니다. Power limit throttling은 Turbo Boost가 터졌을 때에 관련되어 있는 상태값인데, Turbo Boost가 터졌을 때 전력 한계가 걸려서 throttling이 걸리는 겁니다. 자, 이쪽에도 또 뜨죠. 이것도 동일하게 Turbo Boost에 관련된 경고창이에요. 이 부분도 다 손을 봐줄 거예요. 자, 5분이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맞췄죠? 자, 스트레스 테스트는 패스를 했습니다. 하지만 온도는 90 몇 도를 찍었고 throttling 경고가 떠서 계속 clock 값이 균일하게 되지 않고 왔다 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했죠. 이거는 안정화가 돼 있지 않은 겁니다. 자, 이 값을 이제 조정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All Control로 올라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전압 다이어트 진행해 볼게요. 아까 국민값이 마이너스 0.1이었죠. 0.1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0.1 주고요. 다른 값은 우선 놔두고요. Apply를 시켜줄게요. 자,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영상 촬영 때문에 5분 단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또 5분도 안 하고 끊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15분에서 30분 정도 설정을 해놓고 안정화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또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그래프가 아까는 천정을 뚫고 갈 정도로 한 번씩 툭 툭 치고 올라갔죠. 지금은 그런 값은 여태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까 계속 나타났던 thermal throttling이랑 이 power limit throttling, 여기 세 개의 경고 노란색 점등되던 부분이 아직은 단 한 번도 뜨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온도가 착해졌고 Turbo Boost 관련된 문제도 발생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반면에 온도도 떨어졌고 한데 여기 아래 주황색 선도 상당히 깔끔해졌죠. 아까 기존의 종전의 테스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1차 테스트 구간입니다. 기본값 그래프 보이시죠? 요동 치는 거 이렇게 보시니까 확 눈에 띄시죠? 자, 지금부터 다시 테스트를 한 거 구간 보시죠. Clock 값이 4기가로 동일하게 쭉 이어지는 거 보시죠. 한 번도 튀는 거 없이. 이거는 throttling 없이 지금 정상적으로 돌고 있다는 뜻입니다. 온도가 80도, 피크 찍을 때는 80 초반 요 정도 값이고요. 지금 최저값은 77도가 나오네요. 이 연두색 그래프가 지금 온도예요. 지금 테스트의 최대 온도가 이전 디폴트에서의 최저 온도보다 더 낮아요. 그만큼 마이너스 1V만 전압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이렇게 큰 폭의 온도 변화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오히려 밤량을 줄였는데도 더 열심히 잘 일해요. 꾸준하게 한 번에 쉬는 것도 없이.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8, 9, 1, 9, 2, 4를 거의 못 찍었죠. 4기가를. 한 번도 경고 안 떴습니다. 자, 여기서 stop을 할게요. 다시 All Control로 넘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여러분은 15분, 30분 돌려서 정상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CPU의 요 core frequency가 이렇게 균일하게 일자로 쭉 4기가 값으로 돌아야 돼요. 그리고 이 경고값 안 뜨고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걸로 끝날까요? 아니죠. 더 들어가는 거죠. 밥을 더 줄이는 거예요.
전압을 더 낮춰줍니다. 그 전에요. 자, 우리가 0.1V에서 안정화를 봤다고 치죠. 여러분이 값을 조정하면서 얘가 너무 많이 다이어트를 해서 컴퓨터가 다운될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녹화하다가 실패한 것처럼 무리하게 다운시켰다가 컴퓨터가 재부팅되고 다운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값을 조정한 게 값이 날라가겠죠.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성공한 데이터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세이브를 누르시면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test path 0 1 0. 왼쪽에 보시면은 profiles 있죠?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제가 저장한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요거를 누르시고 show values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apply가 활성화 될 거예요. 이러면은 방금 저장했던 거 불러와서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시 all controls의 core voltage offset으로 가서 0. 마이너스 0.15까지 낮추고 다시 0.05를 더 인가를 한 다음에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Clock speed도 균일하게 4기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single core 상태에서 all core를 사용하지 않는 상황, 이렇게 idle 상태에서는 4.2까지도 올라가요. 다 올라가지만 all core, 이렇게 모든 코어가 열심히 100%로 일할 때는 최대로 터질 수 있는 boost clock은 4기가로 고정이 돼 있다는 뜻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한 번에 경고창도 안 뜨고, 자, 천정 뜨는 온도 없고요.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도 clock speed 전혀 변화 없이, 온도에 전혀 상관없이 정상적으로 쭉 돌고 있죠. 이게 안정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온도는 아까보다 더 떨어졌어요. 큰 그래프로 한번 보죠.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1차부터 보시죠. 디폴트에서 돌렸을 때 천정 찍었죠. 와, 여기까지도 막 떨어져요. 난리 났죠. 자, 2차 0.1V 줬을 때 이만큼이나 떨어졌어요. 거의 지금 선에서 한 두 칸 정도 떨어졌죠. 최저 온도가 거의 최고 온도랑 맞먹죠. 엄청난 큰 변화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 0.05V를 더 줬습니다. 자, 여기 처음에 첫 단원을 뺄게요. 여기 빼고 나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쿨러가 제대로 돌기 시작할 때를 보면은 max치가 지금 82도. 자, 이쪽에 84도죠. 자, max치가 84도입니다. 이쪽에서는 지금 max가 82도. Max가 이렇습니다. 그만큼 한 2도 정도 다운이 됐어요. 2도 정도 다운되고 전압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지금 코어는 그대로 고정돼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경고창 한 번도 안 뜨고요. 저는 여기서 끝낼게요. 안정화, 저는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끊는 거예요. 여러분은 끝까지 테스트를 진행하셔야 돼요. 저는 다시 한 번 더 다이어트를 진행하겠습니다. 185까지 저는 아까 안정화를 봤어요. 아, 나 혹시 모르니까 한번 녹화 끊고 갈게요. <laughs> 자, 영상 다시 재촬영하는 도중에 0.185, 마이너스 0.185 값으로 테스트를 하기 전에 다운이 돼서 재부팅이 됐네요. 영상 끊고 간 게 천만 다행입니다. 자, 0.185에서 다운이 발생했어요. 저는 이제 안정화가 안 된 거죠. 너무 다이어트를 많이 한 거예요. 그 전에 안정화를 받던 0.175로 복원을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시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스타트. 자, 온도가 착해지니까 CPU가 100%로 돌더라도 clock speed가 최대치로 max로 돌더라도 CPU 온도가 기본적으로 90도 이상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최대 RPM으로 돌지가 않아요. 적당히 cooling만 해도 안정적인 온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소음도 적어집니다. 여러 사이트 통해서 Y540 모델에 대한 후기라든지 뭐 리뷰를 보시면은 소음이 많이 심하다고 하잖아요. 그런 건 전부 다 그냥 이런 작업을 안 하고 기본적으로 겉핥기식 리뷰를 하기 때문에 그런 리뷰라든지 정보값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과정이 길고 어렵지만 이런 부분까지 좀 설명하고 안내를 해야지 제대로 된 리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작업이 원활하게 다 전체적으로 적용이 돼야지 잘 설계되고 cooling, 발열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잡혀져 있는 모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가성비죠. 200만원, 300만원짜리 노트북을 사더라도 그냥 디폴트 값으로 사용하면은 이보다도 더 못한 성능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지식적으로 습득을 하시고 익히셔야지 정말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0.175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저는 5분만 했지만 30분에서 1시간 정도 스트레스 테스트를 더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상 없이 패스가 되고 clock이 4기가로 유지가 된다면은 완전하게 안정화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Turbo Boost 관련된 값을 조정해 줄 건데요. 자, 이 Turbo Boost 부분도 초기에 디폴트 값에서 이 두 개의 값이 노란색 불 들어오면서 경고가 떴죠. 그게 Turbo Boost 관련된 그 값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에 있는 Turbo Boost Short Power Max랑 Turbo Boost Power Max 이 두 개가 바로 상태창에 연관을 주는 값입니다. Turbo Boost가 터졌을 때 짧은 순간에 최대치로 줄 수 있는 전력값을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디폴트 값은 107W랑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Turbo Boost Power Max 값은 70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테스트를 거치면서 이 두 개의 경고창이 단 한 번도 안 떴죠. 그러면 이 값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더 줄여 볼게요. 100으로 내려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max, short power max랑 평균적인 power max랑 동일한 값을 주세요. 자, 이 정도에서 100으로 맞춘 상태에서 apply 했죠. 이걸 또 save를 하겠습니다. 다시 스트레스 테스트로 넘어가서 start test를 하기 전에 영상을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저는. 자, 테스트 시작! 자, 이 테스트 값은 저는 길게 진행하진 않겠습니다. 경고창이 뜨는지 안 뜨는지만 확인할 거예요. 우선은. 자, 100% 찍었는데 clock 4기가로 유지가 되고 온도 안정적으로 80 초반 정도로 유지가 되고 경고창 안 뜨죠? 1분만 진행하겠습니다. 이상 없는 것 같고요. 여러분은 한 번씩 다운되더라도 세이브 하면서 값을 조정해서 최대한 적게 주면서도 안정적으로 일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1분 넘게 했는데 이상 없이 돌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끊을게요. 자, 이렇게 언더볼팅, 즉 전압 다이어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벤치마킹을 해봤는데요. XTU 벤치마크 점수는 2168점이 나왔습니다. 맥시멈 코어 터진 게 4.6기가, 그리고 최대 온도는 91도 찍었었고요. Compare online으로 한번 온라인에서 점수를 한번 보자고요. 비교를 해보시면은 요 정도 위치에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최대 값이 2200점이 나온 사람이 있네요. 자, 이렇게 오늘 undervolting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루 사이에 늙은 거 보이시나요? 되게 어려운 내용을 한번 오늘 진행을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많이 궁금하신 것도 많을 거예요. 막히실 것도 있을 것 같고요. 하시다가 어려운 점 있으면 항상 댓글로 내용 남겨주시고요. 저 답변 진짜 빨리빨리 하는 거 아시죠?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최대한 쉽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쉽게 느껴지실 수도 없고, 제가 또 설명을 잘못했을 부분도 있고요. 지적하실 부분 있으면 반드시 지적을 해주시고요. 더 나은 영상을 위해서 지적하신 부분 반드시 또 반영을 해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가 구독자 1000명을 달성을 해서 이제 커뮤니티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BS 세팅을 제가 좀 마스터한 다음에 추후에 이제 스트리밍을 한번 진행을 해서 실시간 채팅을 하면서 여러분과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4월 달에 추가적으로 또 진행할 장기 리뷰 부분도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이번 LENOVO 영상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요청하시는 게임이라든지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벤치마킹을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할 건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새로운 신작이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게임 중에서 어떤 벤치마크를 필요로 하시는 부분, 이렇게 undervolting까지 마무리한 최종 결과물 가지고 테스트를 원하시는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게임이 있으면 한번 요청을 하시고요. 다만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도비 계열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테스트를 해드릴 수 있는데 그 외 프로그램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게임 같은 경우는 추후에도 이제 벤치마킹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요청하시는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를 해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실력은 보장 안 되고요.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의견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움 주시고요. 같이 한번 길게 가자고요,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고생하셨고요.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가요 이제. 빠이빠이.